피부훈남 이찬원, 새로운 화장품 광고 모델 발탁. 공후하 브랜드와 만남. 가수 이찬원이 새로운 화장품 브랜드 공후하의 광고 모델로 선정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유의 깨끗한 피부와 부드러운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이번 광고를 통해 피부 훈남의 매력을 더욱 빛낼 예정이다. 이찬원, 화장품 브랜드 모델 발탁. 최근 화장품 브랜드 공후하는 이찬원을 자사의 새로운 모델로 기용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공후하는 자연 유래 성분을 기반으로 한 고급 스킨케어 제품을 선보이는 브랜드로 건강한 피부를 위한 프리미엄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다. 공후하 측은 이찬원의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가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한다며 그의 긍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소비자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것이라 기대한다고 모델 선정 이유를 밝혔다. 완벽한 피부 비결은? 팬들 사이에서 피부 훈남으로 불리는 이찬원은 평소에도 깨끗하고 매끈한 피부로 주목받아왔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철저한 피부 관리로 유명한 그는 이번 광고를 통해 자신의 피부 관리 비법도 공개할 예정이다. 이찬원은 광고 촬영 현장에서 좋은 제품을 사용하고 꾸준한 관리가 중요하다며 공후하의 제품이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전했다. 이찬원이 모델 모델로 발탁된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찬원 같은 피부를 가질 수 있다면 당장 구매! 피부도 완벽한 찬원, 화장품 광고 찰떡이네. 공후하 씨에프 기대된다 등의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 이찬원이 모델로 활약하는 공후하의 새로운 광고는 조만간 공개될 예정이다. 그의 맑고 깨끗한 이미지가 브랜드와 어떤 시너지를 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피부 훈남 이찬원, 새로운 화장품 광고 모델 발탁. 공후하 브랜드와 만남. 가수 이찬원이 새로운 화장품 브랜드 공후하의 광고 모델로 선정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유의 깨끗한 피부와 부드러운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이번 광고를 통해 피부 훈남의 매력을 더욱 빛낼 예정이다. 이찬원, 화장품 브랜드 모델 발탁.
최근 화장품 브랜드 공후하는 이찬원을 자사의 새로운 모델로 기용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공후하는 자연 유래 성분을 기반으로 한 고급 스킨케어 제품을 선보이는 브랜드로 건강한 피부를 위한 프리미엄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다. 공후하 측은 이찬원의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가 브랜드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한다며 그의 긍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소비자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것이라 기대한다고 모델 선정 이유를 밝혔다.